소비가 곧 소득이 되는 우리샵. 같은 상품을 같은 가격에 구매했는데 마진의 구십 퍼센트를 돌려준다면 어디서 구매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우리샵입니다. 우리샵에는 이미 삼천사백만 개가 넘는 상품이 입점해 있습니다. 특정 화장품, 세제, 치약, 칫솔을 판매하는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내가 구매하면 누군가가 돈을 벌어가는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구매하는 당사자이자 소비자인 내가 가장 먼저 돈을 벌어갑니다. 나의 소비가 소득으로 돌아오는 공간입니다. 그야말로 나의 소비 행위 자체가 나의 소득이 됩니다. 우리샵은 무료입니다. 세상의 모든 가정은 무료로 본인들의 쇼핑몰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쇼핑몰에서 일어나는 모든 소비 활동에 대해서 마진을 최대 구십 퍼센트 돌려받게 됩니다.